안녕하세요. 쓰면서 배우는 파닉스 영어 엔딩 사운드 두 번째. 음, 이렇게 T I 끝소리가 T I O N, S I O N, S H I O N, C I A N, C E A N이 다 션 소리가 난다는 뜻이에요. 이런 션이 아니고 션. 이거는 smile의 션이겠죠. 이 션은 이렇게 우 하는 션이에요. 또한 티아이오엔이 천 소리가 있고 에스아이오엔도 전 소리예요. 우리가 S가 시옷 소리도 있고 지읒 소리도 있잖아요. 얘는 지아이오엔 전소리, 또 지이오엔 다 전소리예요. 단어들 소리음을 한번 해볼게요. 티아이오엔 여기까지가 천이, 선이니까, 션이니까 이건 모음 하나네요. 그러면 단모음이겠죠. 액션. 이렇게 이 션자를 써야지만이 정확하게 액션, 액션 이렇게. 이것도 여기가 티아이오엔이 션이면은 얘 단모음이겠죠. 그래서 mention. 여기는 포지션이 아니고 position, position. 포, 포지션이라고 하, 할 수도 있고, 우리가 어, 예전에, 예전에 저희 중학교 선생님이 포지션이라고 저희 가르쳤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지금, 어, 어, 그때하고 이 지금 발음기호가 정확한 발음기호로 인해서 제가 이젠, 어, 또 원어민 선생님하고 얘기했을 때 포지션, 포지션, 음, 필리핀 그쪽에는 포지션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필리핀 그쪽에는. 제가 이제 필리핀 선생님하고 지금 수업을 같이 하고 있는데 그 선생님하고 이 에이더블유가 저희가 lawyer를 했는데, 음, 이제 라, 발음기호에서는 liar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 선생님은 lawyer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발음이 어, British 발음하고 English 발음하고 틀리겠죠. 그쵸? 그래서 이건 포지션. <coughs> 얘도 pollution이 아니고 펄, 펄, 여기에서 루, 션이에요. Pollution. 얘는 T가 두 개니까 소리가 하나 안 나고 어, 텐, 션.
Attention, direct, direction, direction, elect, 그래서 여기서 elect, election. 짧게 이, 여기서 장모음에 모우 올 거예요. Emotion, emotion. 엔씨가 응 발음이죠. 그래서 fun, function, fiction. 이렇게 쌍둥이 두 개가 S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다 단모음이라 하겠죠. 그래서 얘가 mission. 얘도 프로가 아닌 profession. 또 쌍둥이니까 이렇게 profession, tension. 오케이. M 두 개 소리 하나 안 나고 커, 또 S 앞에 여기 소리 안 나겠죠? 그래서 commission, dis, 커, dis, 여기는 discussion. 여기 왜냐면 여기 우우 소리가 나고 싶어도 얘가 지금 여기 쌍둥이 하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모음의 소리를 하라. 그러니까 discussion 이렇게. Admission, admission. 이것도 session. 이거는 pension, ex, ten, tion, im, pre, tion, impression. 여기는 이제 이게 tion이니까 passion, magician, 짧게 mu, 지, tion.
페, 트리, 션, petition. 여기까지가 펄, 펄리가 아니고 얘가 러 소리 날 거예요. 이게 러 소리. Politician, politician. 여기는 피에이치가 F 발음이겠죠. P, G, tion, physician. H가 묵음이니까 technician, technician. 여기서 장모음이에요. 오우션. 그러니까 이 어, 단어를 외, 시험, 만약에 시험 볼 때 dictation 할 때는 아, ocean이 C E A N이라고만 알면은 앞에 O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 C I A니 션이야. 그러면 아하, 테, 크, H가 묵음이면 크, 니, 션 이렇게. 그래서 소리음으로 단어를 쓸 수, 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것도 G가 이젠 쌍둥이니까 소리 안 나고 얘가 단모음에 써. G가 이를 만났어요. 그래서 제죠. 거, 개가 아니고 써, 제. 여기에서 천, suggestion. 마찬가지 큐유가 쿠고, 에고, 스. 얘가 천, question. 이제 전소리. C가 전소리예요. 왜냐하면 C가 S 아니 S가 S가 시옷소리도 있고 지읒소리도 있잖아요. 그래서 에스아이오엔도 전이라는 거죠. D, C가 I 만났죠? 여기서는 당연히 C겠죠. Decision. 얘는 D, B, 전. 얼소리, version. Tel, 레, 비, 전. 이렇게 C 쌍둥이 소리 안 나고 얘가 어, occasion, occasion. 얘는 vision. 일, 얘가 우, 그래서 루우전, illusion. 장모음 소리예요. Fusion, fusion, provision, provision.
Con, 클루 클루 clue, 클릴 우우전 conclusion, religion, pigeon, surgeon, 얘는 dungeon, sturgeon, 장모음, region, 리이 여기가 여기까지 전 regional, region 이거 al이니까 regional, surgeon, doctor, pigeon 장모음 hole. 그러니까 비둘기니까 음, 비둘기 구멍이겠죠. Con 장모음 tagion, contagion. 음, 한번 읽어볼게요. Action, mention, position, pollution, attention, direction, election, emotion, function, fiction, mission, profession, tension, commission, discussion, admission, session, pension, extension, impression, fashion, magician, musician, patrician, politician, physician, technician, ocean, suggestion, question, decision, division, version, television, occasion, vision, illusion, fusion, provision, conclusion, religion, pigeon, surgeon, dungeon, sturgeon, region, religional, surgeon, doctor, pigeonhole, contagion. 감사합니다.